집에서 쓸 수 있는 홈 맛사지건, 홈건 마사지건, 드릴처럼 생겨서 드릴마사지건, 뭐 진동 마사지건, 여러가지 이름이 있는 가성비 갑인 이 massagegun 소개를 해드리도록 할게요. 예, 일단 사용 설명을 해드리기 전에 구성품을 보면요, 이 massagegun 기계가 있고요. 이렇게 앞에 부위별로 상황에 따라서 교체해서 사용할 수 있는 네 가지 예, 팁이 있어요. 앞부분. 자, 그 다음에 이렇게 충전을 할 수 있도록 충전 케이블과 예, 충전 앞부분 돼지 코 부분이 있어요. 예, 실제로 그냥 이렇게 꽂아도 되긴 하는데 좀 헐거우실 거예요. 그래서 이제 우리나라 이백이십 볼트에 맞는 예, 이렇게 돼지코가 추가로 되어 있습니다. 일단 충전하는 방법은 이 뒷부분에 보면은 단자가 있는데, 예, 돼지코를 연결하고 나서 이 부분을 꽂으시면은 예, 불이 들어옵니다. 그리고 실제로 사용하는 방법은 이 앞부분이 동그랗게 되어 있잖아요. 이거를 가운데다가 그냥 꽉 눌러서 꽂아주시면 되세요. 그리고 나서 사용은 뒷부분에 있는 전원 버튼 있죠? 이거를 누르시면 돼요. 한 번 누르면 일 단, 그 다음에 두 번, 이 단, 삼 단, 사 단, 오 단, 육 단. 엄청 셉니다. 그리고 다시 누르면 꺼지는데, 실제로 끄는 방법은 사용하시다가 삼 초 이상 일, 이, 삼 꺼지죠. 이렇게 해서 사용을 하시면 되세요. 자, 보시면은 여러가지 팁이 있는데 많은 분들이 이걸 이용을 해요. 약간 스펀지 모양이라 좀 덜 아프기도 하지만 이게 이제 맨살 같은데 요즘같이 더울 때는 했을 때 괜찮아요. 옷 같은 거 입었을 때는 이게 걸릴 수가 있기 때문에 사실 이것보다는 이 플라스틱으로 된 거. 근데 이거는 이제 땀 있는 데다 하면은 달라붙거나 끈끈하기 때문에 옷 같은 거 입었을 때는 이런 걸로, 자, 예로 하나 말씀드릴게요. 예를 들어서 옷에 뭐가 걸려 있다, 옷을 입고 있다, 그러면은 이걸로 하시면은 되게 시원합니다. 그리고 압이라는 그 느낌이 아까 스펀지보다는 좀 더 직접적으로 다가가서 예, 살이 많은 부분에 이걸로 하면 좀 더 효과적으로 느끼실 수 있을 거예요. 그리고 이거 제가 좋아하는데 이거는 라인이 있는 부분들 있잖아요. 등에 있는 어떤 굴곡 라인이라든가 뭐 여기로 굳이 따지면은 뭐 이런 라인들 할 때 느낌이 되게 좋아요. 저는 이걸로 등 할 때 제일 좋고 어깨 부분 할 때 이걸로 많이 사용합니다.
그리고 많은 분들이 이제 발마사지, 발마사지 정말 어렵거든요. 이제 이 삐죽한 걸로 하시면은 셀프 마사지 할 때도 정말 제일 시원해요. 이게 정말로 생각보다 아주 좋습니다. 누르면서, 예, 무게가 좀 있어요. 그래서 처음에 힘들다고 하실 수도 있는데 이 무게감 때문에 어, 마사지 할 때 시원함이 좀 더 부각 가해진다고 생각하시면 되세요. 예, 사용하다가 예, 끄시면 됩니다. 자, 정말 드릴같이 생겼죠? 그래가지고 이 맛사지건 음, 한번 사용 방법, 그래서 전원 끄고 또 켜는 방법, 그 다음에 여러가지 팁의 부위별 사용 방법 같은 걸 이용 뭐 봤고요. 그 다음에 이제 충전 어떻게 하는지, 생각보다 배터리 수명은 그렇게 길진 않은데 충분하게 사용할 수도 있고요. 실제로 페이지에는 어, 충전하면서 사용하지 말라고 되어 있어요. 근데 그거는 어떤 전자제품이나 마찬가지예요. 충전하면서 쓰는 건 없어요. 하지만 본인이 어느 정도 감당할 수 있다 그러면 충전하면서 사용해보니까 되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가끔 가다가 정말 급한데 어, 충전이 안 되어 있다, 꺼졌다 그러면 그냥 연결해서 합니다. 하지만 충전하면서 너무 오래는 사용하지 마시라고 개인적으로 전자제품을 여러 가지 사용하는 사람으로서 예, 말씀드리고요. 하여튼 권장사항은 아니지만 상황에 따라서 가능하다는 거는 참고하세요. 자, 오늘 이렇게 리뷰 마치도록 할게요.